안녕하세요, 콘누입니다. 이번에는 칠월 이십육일자 이 점 오 주년 카운터사이드 쿨페스타 쇼케이스 and 응모 이벤트 해가지고 이 점 오 주년 이벤트가 이제 시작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고요. 일단은 카운터사이드는 주년마다 계속해서 라이브로 계속해서 일정들을 알려주고 소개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이번에는 이제 칠월 이십육일자 오후 여섯 시에 일시적으로 이제 라이브를 진행하는 것 같고요. 여기 있는 유튜브 창에서 이제 라이브를 직접 진행을 할 걸로 보입니다. 뭐 관련해 가지고 디테일하게 설명되는 거는 없고, 이제 이 영상에서는 이제 굿즈 응모 댓글 이벤트 같은 것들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홍보를 해드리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일 점 오 주년에 어떤 거를 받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하고, 뭐 대충 이 점 오 주년은 어떻게 될 것 같다 정도를 예측하는 정도로 영상을 진행해 볼까 싶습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었던 카운터사이드 일 점 오 주년 로맨틱 서머 쇼케이스 관련해가지고 요약본인데요. 여기를 내려다보면은 대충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설명은 있어요. 이제 로드맵이 나오고요. 로드맵 보면은 뭐 그 반주년 동안 저희가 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. 메인스트림이라던가 뭐 여기는 무한 웨이브가 들어갔는데 이거랑 비슷하게 뭐 컨텐츠를 추가한다던가, 그리고 뭐 유엑스 내지 뭐 유저 인터페이스인 유아이 이런 것들을 좀 개편하는 것들, 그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. 그리고서 보상으로 받았었던 것들은 이렇게 있어요. 일단 사전 등록도 이번에도 아마 사전 등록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한정가구 이거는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, 이것도. 그리고 선택권, 에스에스알 사원 선택권, 그리고 함선 선택권, 그리고 사원 추천서. 아마 이거는 아마 계속해서 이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기서 선택권이랑 추천서의 차이는, 선택권은 직접 select를 하는 거고, 추천서는 랜덤으로 에스에스알 사원을 받는 거예요. 이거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외에도 깜짝 쿠폰 및 풍성한 보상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, 이제 깜짝 쿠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쿼츠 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. 이거 보상과 관련해서는 어 제가 뇌리 그렇게 깊게 남아있는 것 같지는 않으니까 이거는 아마 그렇게까지 큰 보상이라고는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라이브다 보니까 이제 뭐 이제 송 팀장님이라던가 아니면은 박사연 디렉터님 그리고 류근태 대표님 같은 이제 대표적으로 알려진 분들이 좀 많이 나오시고 그렇기 때문에 보는 재미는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일단 박사연 디렉터님이 나오는 순간 이제 컨텐츠라던가 아니면은 뭐 스킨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이제 쇼케이스를 볼 때 박사연 디렉터님 파트는 꼭 보시고 체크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그래야지 나중에 카운터사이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이해가 가능하고요. 다만 이번에는 로드맵에서 좀 유추하기가 좀 힘든 것들이 많아요. 왜냐면은 여기 보면은 뭐 티 칠이라던가 재무장 같은 거는 지금 이제 못하잖아요. 그리고 할로윈 스킨 같은 경우에 이것도 뭐 추후에 스킨으로 또 나올 거니까 이건 그대로 있을 거고, 메인스트림 있을 거고, 카운터 케이스는 한번 개편했으니까 뭐 추가라던가 단편 시나리오가 추가된다거나 이런 쪽으로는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요. 다만 여기서 빠진 것 중에서 그나마 유추가 해볼 만한 거는 아마 협력전일 것 같은데, 협력전 같은 경우에는 한번 delay가 됐었던 거기 때문에 이후에 협력전과 관련해서 개편 사항이 올라올 수가 있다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이외에는 뭐 신규 컨텐츠가 나오면 신규 컨텐츠가 나올 거고, 그게 아니면은 기존 컨텐츠를 좀 보강하는 방향으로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외에는 그닥 뭐 설명해 드릴 게 없는 것 같고요. 영상이 나오고 나면은 그것도 한번 요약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, 어, 정말 이야기를 할 게 없다. 그러면은 이번 영상 여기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칠월 이십육일자에 영상이 올라오면은 그걸 정도 음, 갈무리를 해서 영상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